하나님 말씀 시편 오십삼 편 보시겠습니다. 시편 오십삼 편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하여 진친 저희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저희를 버리신 고로 내가 저희로 수치를 당케 하였도다. 아멘. 어, 오늘 성탄주일 맞이해서 우리가 새벽기도 어, 드립니다. 뭐 사실 매일이 성탄절이어야 되겠지만 아, 특별히 오늘 아, 성탄주일 새벽 맞이해서 우리가 시편 오십삼 편 아, 말씀을 나누는데 일 절에 그럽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분명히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분명히 그리스도가 성경대로 오셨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고난받으시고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근데 어리석은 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왜냐? 영적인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육신적인 사람들은 어리석은 것이고 영적이지 못한 사람들은 어리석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알 수가 없다. 눈에 보이는 그것으로 맞다 틀리다를 결정하고 눈에 보이는 그것으로만 자기의 인생을 계획하는 사람들은 어리석다, 그 말입니다. 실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고난, 십자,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는데 이걸 육신적인 눈으로만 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을 알 수가 없다고 말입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무슨 의미인지 알 수가 없다. 그러니 어리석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과 고통, 여러분 올바른 이해를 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저 어리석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coughs> 그래서 어리석기 때문에 영적인 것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어떤 사람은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귀신을 믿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천사를 믿는데 참 희한하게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영적인 부분들을 성경에서 말하는 그대로 우리가 믿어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성경을 알지 못하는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며, 부패할 수밖에 없죠. 창세기 삼 장 가운데 묶여있기 때문에 저희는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그렇죠? 왜냐? 창세기 삼 장에 죄와 저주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선을 행할 수 있는 그 영안이 없다 말이죠. 어리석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원치 아니하는가에 대한 답이 없다 그 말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면 어리석은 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어리석은 자가 돼서 하나님이 없다 이런 겁니다. 이 일에 반드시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는데 예, 그 말씀 따라가지 못하니까 아, 이거 못하겠구나. 하나님이 절대 이건 아니라고 하는데 계속 해, 계속 그 일을 행하고 나가는 사람들. 반대로 하나님이 절대 이걸 하시겠다고 하는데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서 감옥에 들어가고 끝내는 총리가 되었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한 것이죠. 그래서 그 언약을 붙잡고 요셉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요셉은 지혜로운 자다. 반대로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말씀이 없다면, 그래서 오늘과 매일매일 삶 속에서 우리가 내려야 될 올바른 결정을 내리지 못한다면 그거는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그렇기 때문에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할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coughs> 자, 어리석은 자는 선을 절대 행할 수가 없죠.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하나님 내려다보시니까 전부 어리석은 자뿐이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행여나 행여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굽어, 굽어 살피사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 같은 거겠죠. 사리 판단을 할 수 있는 자, 아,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그렇죠? 이 말은 어리석은 자와 반대되는, 비교되는 단어인 겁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시냐? 지혜로운 자, 그렇죠? 그래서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이 찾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있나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려다보시니까 삼 절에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그래서 그 로마서에 나와 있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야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할 것이다. 멸망시킬 것이다 했더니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거기에 의인이 있으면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의인 백 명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내려오죠. 이렇게. 결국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굽어, 굽어 살피사 혹시 말씀 나와 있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라고 봤더니만 하나도 없다 말해요. 왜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어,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라고 보셨죠. 이렇게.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야, 하나도 없구나, 선을 행하는 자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걸 아시고 뭡니까? 처음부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리스도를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를 보내서 이걸 바꿔야겠다. 창세기 삼 장 문제로 인하여서 절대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절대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지각도 없고 어리석은 사람들인데 내가 이걸 바꿔야겠구나 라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잡수신 겁니다. 그래서 시대 시대마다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약속하신 대로 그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에 오신 그것을 여러분과 제가 기념하는 것이 성탄주일이라. 특별히 매일매일 우리는 기념해야 되겠죠.
사 절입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무지하뇨 저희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 똑같죠. 어리석은 자, 죄악을 행하는 자, 그죠? 하나님을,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는 자, 아, 선을 행하는 자 없는 것, 선을 행치 아니하는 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죄악을 행하는 자는 무지하다 그랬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이걸 보신 겁니다. 창세기 삼 장 문제 가운데 태어나서 그 창세기 삼 장 문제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은 무지함을 보신 겁니다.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존재 자체가 그런 겁니다. 하나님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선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걸 바꾸시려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죠. 죄를 행하는 자는 무지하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죄를 행하는 겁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사람들 보니까 무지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그래서 악인이 의인을 계속 공격하는 겁니다. 이 세상이 우리를 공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더 이상 자기 인생에 하나님이 필요치 아니하다 그 말입니다. 이게 창세기 삼 장의 마귀가 뱀을 통하여서 인간에게 심기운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본인 스스로가 하나님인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모든 결정을 내리고 본인 스스로가 모든 것을 다, 더 이상 하나님의 존재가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도움과 구원을 필요할 그 부르짖을 이유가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스스로 모든 것을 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왜 그렇습니까? 필요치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필요치 않게 되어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숨 쉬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 생사화복의 주관자시나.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쥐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숨 쉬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 하나님 필요치 아니한 겁니다. 수많은 인생이 그렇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 정신 차리고 일 갔다가, 그죠? 저녁에 돌아와 씻고 밥 먹고 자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필요치 않습니다.
자기들만의 루틴 삶이 있는 거예요. 자기들만의 고정된 삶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 밥 먹고 할 거 하고 저녁에 그겁니다. 굳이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고가 나서 누가 죽었다 그러면 아이고 안타까울 뿐입니다. 사고가 나서 죽었구나. 하나님이 필요치 않습니다. 언제 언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필요로 하냐? 자기 목숨이 위태로울 때. 정말 내 스스로 내 힘으로 할 수 없구나라고 처절하게 깨달아졌을 때, 자기가 친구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도 다 버리고 혼자 남았다고 생각할 때, 그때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렇죠. 더 이상 내 힘으로, 더 이상 나는 할 수 없고 더 이상 어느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없구나 라고 생각할 때에 그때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때 하나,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르짖게 되어지죠. 그러나 죄악을 행하는 자는 무지합니다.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부르짖을 수도 없고. 그렇죠. 그러니 하나님이라는 단어조차가, 그 존재조차가 어리석은 자들에게는 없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매일매일 삶, 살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절실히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증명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안다는 것은 지혜로운 자다. 어리석은 자는 이걸 못, 모른다는 거죠. 어리석기 때문에 공부도 자기 힘으로, 일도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계획을 짜고 일을 진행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집어넣어야 돼요. 그래서 어리석은 그 무지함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죠. 오 절입니다. 저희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하여 진친 저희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리라. 하나님이 저희를 버리신 고로 내가 저희로 수치를 당케 하였도다. 자, 저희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다 그랬죠. 두려움이 없는 곳이란 말은 두려워해야 될 이유가 없는, 없다 그 말인 거예요. 두려워해야 될 이유가 없는 곳에서 저들이 크게 두려워했으니, 이게 불신자들의 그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의 삶의 모습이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거기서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 너를 대하여 진친 저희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막강한 <clears throat> 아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치러 온 것입니다. 두려워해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왜요? 십팔만 오천이라는 어마어마한 군사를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그날 밤에 주의 천사가 와서 치니까 두려움에 떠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가진 것으로 그런 상황 봐가지고는 전혀 두려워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누가 봐도 이거는 되는 거예요. 내가 봐도 주위의 모든 사람이 모두가 다 이건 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는데 일이 꼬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엄습해오는 거예요. 두려움이 나에게 밀려오면서 어찌해야 될지 모르는 겁니다. 저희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하여 진친 저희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세상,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저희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여러분, 뼈를 흩은다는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아, 몸이 갈기갈기 찢어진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을 갈기갈기 찢어 놓으시겠다. 뼈를 흩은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 영화에서 살인마들 나오는 그, 그 얘기죠. 이게 칼로 토막을 내가지고 흩어버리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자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시겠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과 대적해서 이길 수 없다. 그렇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철저하게 보호하시고 지키신다 그 말입니다. 그 답을 여러분과 제가 오늘 반드시 붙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약속하셨고 약속하신 그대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어리석은 자로부터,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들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해치 못할 것이라. 성경에 분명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뭡니까? 오히려 주의 자녀들을 치러 온 자들, 그들을 산산이 흩으실 것이다. 하나님이 저희를 버리신 고로 내가 저희로 수치를 당케 하였도다. 자, 지금 다윗이 하는 얘기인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치러 온 사람, 그 원수들을 다 치셨기 때문에 다윗이 뭡니까? 내가 저희를 수치를 당케, 수치를 당케 하였도다. 싸우는데 절대 질 수가 없는 겁니다.
다윗이. 반대로 이 다윗의 원수들은 싸우면 절대로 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일평생 사는 동안 싸움에서 절대 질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유일한 길 대신 그리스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의 전쟁과 싸움에서는 질 수가 없다. 렘넌트들은 학업에서 질 수가 없고 여러분들이 산업 현장에서 절대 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절대 질 수가 없다는 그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이 다윗이 말한 그대로 내가 저희로 수치를 당케 하였도다. 언제나 언제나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세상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렇죠. 세상을 섬긴다면 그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구원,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이 구원 얻을 수 있도록 우리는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섬기는 것이다. 절대 수치를 당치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신다. 그 모든 내용의 핵심 단어가 그리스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고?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고? 다른 말로 하면 여호와의 구원이 시온에 있다, 그 말입니다. 시편 저자는 다윗은 이, 이 고백을 참 많이 했습니다. <coughs> 여호와의 구원이 시온에 있다. 왜입니까? 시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이 고백했듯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성이라, 그 말인 거예요. 여호와의 임재가 여호와의 여호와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 그 이야기인 겁니다. 그래서 어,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고, 이 말은 여호와밖에 없다. 그렇죠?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실 수 있다. 그래서 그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여호와께서 그리스도를 허락하셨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붙잡으면 됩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여러분과 제가 굳게 붙잡는다면 모든 응답들을 회복하시는 것이죠. 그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노예, 포로, 속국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는 뭐 어, 포로였구나, 노예, 노예였구나, 속국이었구나 이렇게 얘기하지만 노예, 포로, 속국의 역사란 말은 무엇이냐? 하나님 떠난 역사라 그 말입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 떠난 인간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붙잡지 아니하면 우리는 절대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포로된 그 상태에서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못 빠져나옵니다. 매일매일 결정과 매일매일 삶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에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이 포로된 세상의 포로, 돈의 포로, 인간관계의 포로, 내가 가지고 싶어 내 소원하면서 포로, 절대 빠져나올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그렇죠? 다윗이 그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이 굉장히 구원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세기 삼 장 속에 빠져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신 것이다. 그 포로된 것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야곱, 이스라엘 똑같은 이야기죠. 기뻐할 것이다. 참된 기쁨이 어디서 오냐? 구원에서 오는 것이다. 참된 기쁨이 하나님을 만나는 데서 오는 것이다. 참된 기쁨이 어떤 죄와 저주 가운데 있는지 알고 내가 어떤 상태에 빠져 있는지를 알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빠져나올 때, 그렇죠? 그것이 참된 기쁨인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허락하셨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뇨. 내가 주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 같지 아니하다. 그렇죠? 세상이 주는 기쁨은 뭡니까? 창세기 삼 장 안에 있는 기쁨이에요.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기쁨은 그 다르다. 내가 주는 기쁨은 너희들에게 참된 참된 평안과 안식과 행복을 주는 기쁨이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는 그 말은 사실 모든 것이다. 오늘 성탄주일을 맞이하여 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이 언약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또 많은 분들은 집에서 새벽기도를 하고 계시겠죠. 꿈속에서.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깨우시고 부르셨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의 모든 저주를 끝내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더 이상 어리석은 자로 살지 아니하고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는 자가 안 되어지고 더 이상 악행 가운데서 살지 아니하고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구원을 매일매일 누리는 자로서 우리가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구원의 기쁨을 일평생 누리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분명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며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 언약을 절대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예수의 그리스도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절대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도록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참된 구원을 얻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오늘 저희들 모두에게 참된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오늘 예배에 참여한 이들에게 일평생 끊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참된 기쁨이 넘쳐나도록 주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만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일평생 여호와의 구원을 누릴 우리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